12년 만에 결국 폐지되었습니다. 서울시의회는 오늘 25일 본회의에서 학생인권조례 폐지안을 가결했습니다. 이에 앞서 시의회는 지난 4월 임시회에서 학생인권조례 폐지안을 통과시켰으나 서울시교육청의 재상정 요구로 인해 재결을 거쳐 폐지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학생인권조례는 학생들의 기본적인 권리를 보호하고 증진하기 위해 만들어진 조례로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서 차별받지 않고 인간으로서 존중받을 권리를 보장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부에서는 이 조례가 교사들의 권위를 약화시키고 학교 내 질서를 해칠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해왔습니다. 이번 학생인권조례 폐지는 서울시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큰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지난 4월 충청남도에서도 학생인권조례가 폐지되었는데 이는 전국에서 두 번째 사례입니다. 서울시의회의 이번 결정은 학생인권에 대한 사회적 논의와 갈등을 다시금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서울시교육청은 학생인권조례 폐지안이 재결될 경우 대법원에 무효소송을 제기하겠다는 입장을 이미 밝힌 바 있습니다. 서울시교육청은 학생들의 인권 보호를 위해 이 조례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으며 이번 폐지가 학생들의 권리와 안전을 저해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서울 학생인권조례의 폐지는 교육계와 시민사회 전반에 걸쳐 다양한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조례 폐지를 찬성하는 측에서는 학생들의 자율성과 권리보다는 학교의 질서와 교사의 권위가 더 중요하다고 주장하는 반면 반대하는 측에서는 학생들의 기본적인 인권이 보호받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문제가 어떻게 전개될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